Every day and every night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멈춰진 하나의 그림자.
너무너무 감사드린 것 같고, 네, 사실 뭐 제가 아직까지 뭐 프로 작곡가다, 저는 아직까지 굉장히 아마추어고 굉장히 많이 부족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 속에서도 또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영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노력하는 과정인데도
아, 네, 이제 트리플 H 하면서 이제 현아 선배님이랑 많이 친해졌는데, 누나라고 할까요?
이제 어떤 얘기 했는지.
누나라고 해도 되겠죠? 이제 누나가 되게 멋있다고 해주셨어요.
어, 어, 음,
스타일링도 되게 멋있고, 그리고 그 컨셉도 되게 멋있고, 이번에 좀 기대가 많이 된다고 해주셔가지고 되게 힘이 됐습니다.
음, 격려.
같은 회사에서 연습생을 했던 이제 승연이에게 저희가 이제 이번에 저작 앨범답게 컨셉 회의나 이런 영상 회의에도 많이 참여를 했었는데, 이제 저희가 생각한 그림에서 되게 딱 맞는 사람, 딱 맞는 분이 누가 있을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제 친구가 이렇게 얘기가 나오게 돼서 제가 전화로 부탁을 했더니 되게 흔쾌히 해주겠다고 해서 너무 고맙게 출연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저희도 선호랑 관린이가 연습하고 있으면 이제 지켜보는 입장에서 서로 많이 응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형들 이번에 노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형들 지금 있는 노래도 너무 좋고 잘 듣고 있어요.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너무 예쁜 동생이니까 고마워. 너도 지금 되게 바쁜 스케줄 중에 항상 힘내고 밥 챙겨 먹고 이렇게 서로 응원해주는 관계가 된 것 같고 하고 앞으로도 선호, 관린이 그리고 저희 펜타곤 모두가 다 으쌰으쌰해서 좋은 큐브 식구가 이렇게 자리 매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관린이도 제가 이제 워너원 분들의 녹음을 하면서 이제 봤었는데 굉장히 감회가 새로웠어요. 그 연습생이었던 그 친구의 그런 모습들을 보다가 정말로 이제 워너원이라는 정말 인기가 정말 좋은 그런 그룹의 멤버로서 이제 녹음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또 한국어 발음이 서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에 굉장히 저도 아, 이 친구가 이제 정말로 가수가 됐구나 하는 생각에 굉장히 뿌듯했던 것 같고, 또 선호도 며칠 전에 이제 촬영을 한번 같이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예전에 프로듀스 그 101이라는 프로그램에 나가기 전에 어떻게 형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저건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보고 저도 도움이 줄 수 있는 부분에서는 최대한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했고 그런 친구였는데 어느새 또 이렇게 어떤 가수? 네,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해서 또 저와 함께 같이 촬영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저도 뭔가 그때 되게 뭉클했던 것 같아요.